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요리 대신해주는 남자 요대남 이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서 중요 부분, 앞에 있는 요대남은 요리를 할 줄 모릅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요, 집밥 백선생님이 알려주신 양파덮밥입니다. 굉장히 레시피가 쉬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요리 중 하나인데요. 오늘 그 요리를 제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맛술, 간장, 양파, 달걀, 설탕, 물, 햇반. 끝! 재료 손질을 위해 양파를 먼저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손질은 양파가 끝입니다. 이번엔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2숟가락, 맛술 2숟가락, 설탕은 1숟가락 반, 물 6숟가락. 끝! 저어주세요. 만들기 너무 간단한데요? 여태 해본 요리 중 가장 쉬운 것 같아요. 달걀 2개도 따로 풀겠습니다. 달걀은 조금만 풀면 된다고 했어요. 한 요 정도? 자, 이제 냄비에 불을 켜고 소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넣고 양파를 넣습니다. 조리는 게 아니라 끓이는 거라고 했습니다. 양이 적어서 금방 끓죠? 이 위에 달걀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저으라고 했거든요. 오. 원래 백주부님께서는 바로 한 번에 떼주셨는데 저는 바로 떼지지가 않네요. 자, 이 상태에 올려보겠습니다.
사실 집밥 백선생님이 만들어준 모습은 아닌데 한번 보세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있을지. 어? 이거 내가 일본에서 먹었던 맛이랑 똑같은데? 맛있는데요? 만들기 간단해서 아침에 먹고 가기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고 했어요. 아, 그리고 아까 맛술 넣었잖아요. 이 맛술의 용도가 감칠맛을 더해주려고 쓰는 용도래요. 백종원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아, 근데 밥을 너무 많이 넣었다. 햇반 조금만 넣을걸. 햇반 하나를 다 넣었어요. 뭐 양을 모르니까. 생각보다 잘 먹죠? 복스럽게 먹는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마지막. 자, 오늘의 총 리뷰는요, 일본의 맛을 느꼈다. 맛있었어요. 제가 요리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아까 양념장 만들었을 때 맛술하고 설탕하고 간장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맛술이 감칠맛을 되게 더해주는 게 포인트였던 것 같고, 설탕도 한 스쿨 반 정도 넣은 게 딱 전 적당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설탕을 두 숟가락 넣었으면 조금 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백주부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빨리 차려 먹고 가기 좋은 음식이다. 정말 딱 그래요. 맛있네. 굉장히 재료도 간단하고 요리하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 번쯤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마음에 들었으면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있어.